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2018년식 EQ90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인데요. 자, 이렇게 예쁘죠? 실내는 베이지 내장재로 되어 있고요. 이 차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시운전을 좀 해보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왜 시운전을 하냐? 일단은 사고가 조금 있습니다. 정말 작은 사고라서 그냥 성능지만 보면은 아우, 이 차 사고 크게 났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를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가지고 나와서 이제 요철 넘을 때 어떤 소음이 나는지, 그리고 운행하면서 이런 기능들 작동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시운전 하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제가 반자율주행 한번 써볼게요. 크루즈 컨트롤 누르고 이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속도를 맞춰 놓으면은 섰다 갔다 합니다. 왼쪽 부위에 이제 휠 하우스랑 사이드 멤버 인사이드에 판금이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핸들을 놔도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쏠리지 않아요. 전혀 쏠리지 않아요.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굉장히 잘 나갑니다. 터보라 힘이 좋아요. 터보라 힘이 엄청 좋아요, 진짜. 자, 이렇게 보시면 60km로 설정을 해서 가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자, 차선 이탈까지 켜놓고 하면은 알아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왼쪽 부위가 사고가 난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왼쪽으로 쏠리거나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차선도 잘 잡아주고 전혀 이탈하지 않고요. 고속도로에서 쓰시면 더 편하시겠죠. 자, 자동 제어도 잘 됩니다. 지금 앞차 서니까 이렇게 차가 자동으로 서는데 엔진 소음도 거의 없고 너무나 정숙하고요. 그리고 3.3 터보는 전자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더 좋아요. 자, 이제 요철 넘습니다. 전혀 소리 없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치고 나갑니다. 제가 또 고속도로 이렇게 타고 오면서 좀 밟아봤어요. 한 100km, 110km 정도 밟아봤는데 너무나 잘 나가고 힘도 너무나 좋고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운전을 나왔습니다. 한번 쭉 달려볼까요? 한번 쭉 달려볼게요. 제가 이렇게 그래서 핸들을 끝까지 돌려도 전혀 뭐 소리가 나거나 하지 않고요. 어휴, 경찰 갑자기 끼어들어 깜빡이도 안 놓고 저러면 되겠습니까, 경찰차가? 자, 보시면 쭉 달리는데 와, 좋네요.
진짜 이런 차를 저 믿고 구매를 하셔야 좀 굉장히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사고가 있지만 전혀 운행에 지장이 없고, 그리고 굉장히 정숙하고, 그러니까 조금 사고 난 거 가지고 이제 과장되게 이제 표현을 해서 막 뭐 타면 안 될 것처럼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런 것도 신경 안 쓰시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다면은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저희 주차장으로 갖다 놓고 리프트 띄어서 다 사고 부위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저께 제가 시운전을 마치고 저희 아주 바쁘신 분 정비 팀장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제가 좀 부탁을 드렸어요. 굉장히 바쁘신 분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 제가 좀 바쁘신데 좀 부탁 좀 드렸어요. 이 차 사고가 조금 있는데 어떤 부위가?
네, 사고 있다 그러셔서 밑에 언더커버 떼서 보니까 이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네. 네.
네, 저 부분이 이제 저쪽 보시면 지금 까맣게 방청제가 뿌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이쪽.
저 부분이 사이드 멤버인데 판금이 들어가서 부식 나지 말라고 지금 방청제가 뿌려져 있는 거고, 그리고 조수석 쪽 보시면 전혀 뭐 작업한 흔적이 없어서, 네, 이쪽은 사고가 없어요.
예. 네네. 아, 방금. 네네. 예, 예. 네. 아, 이쪽은 깨끗하네요. 예. 좀 깨끗하고.
이쪽은 사고가 있는 게 맞고요.
네네네.
뭐 일단 밖에서 보여드릴게요.
예.
이쪽 조수석 운전석 쪽 앞을 타격하면서 뭐 범퍼는 당연히 교체한 거고 라이트 휀더까지 교환을 한 거고, 이쪽에서 봐도 이 부분이 이제 실링을 다시 한 자국이 보이시죠?
예. 예, 예. 예. 아, 여기 부분. 네. 예.
여기 판금이 들어간 거고, 이 부분도 방청제가 뿌려져 있어서 현재 부식이 일어나거나 한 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잘라서 이제 교환을 한 게 아니고 판금을 한 거니까 뭐 크게 뭐 사고 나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
뭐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문제 전혀 없다고 보고요. 저는 오히려 이런 차를 좋아합니다.
아.
어쨌든 여기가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감가가 이루어졌을 거고, 그만큼 가격이 싼 거기 때문에 전혀 뭐 주행하는데 문제는 없고요.
예, 맞습니다. 예, 주행하는 데 문제가 없으니까. 아, 터보 사실 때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요. 터보도 전혀 문제 없고 누유도 없고 사고는 조금 있었지만 운행하시는데 전혀, 제가 시운전도 해봤잖아요. 자, 지장이 없는 이 차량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정리하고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부까지 살펴본 EQ900 3.3 터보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아, 들어가기 전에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고요. 어시스트 하이 빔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상향등을 on off 해주는 기능이 있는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선루프 추가 옵션을 해놨고요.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을 해놓은 신차가 약 9,830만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고요. 자, 베이지 시트 화려하죠? 시트 탈거까지 해서 클리닝을 맞춰놓은 상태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너무 좋네요. 직접 와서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자, 가격도 싸고 성능도 좋고 옵션도 많고 이런 차 구하기 쉽지 않아요. 정말 한 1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한 EQ900입니다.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운행 하실 수 있는 EQ900 3.3 터보입니다. 자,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그 옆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룸미러 하이패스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아주 깨끗하죠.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2개와 카드키 하나, 3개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키로수 짧습니다. 92,187km, 9만 킬로고요. 이 EQ900 10만 킬로 미만 많이 찾으시거든요, 지금. 자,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오면 또 빠른 판매가 되기 때문에 좀 웬만한 이제 계속 지켜보지 않는 이상 조금 구하기 힘든 매물이긴 한데 저희 다둥이 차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ambient light도 쭉 있고요. 지금 조명 때문에 잘 보이지 않는데 제가 레드 색상으로 해놨습니다. 18년식 EQ900을 찾는 이유가 이 ambient light, 그리고 글로브 박스 안에 이렇게 CD-롬이 있습니다. CD-롬. 그리고 19인치 휠까지. 자, 이 19인치 휠, ambient light, 그 다음에 CD-롬 이렇게 해서 많이 찾거든요. 18년식 EQ900을 찾는 이유입니다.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뒤쪽 사이드 커튼도 전동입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주고요. 자, 시트 깨끗합니다. 화려하네요. 넓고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그리고 썬루프. 제가 썬루프 소개를 안 드렸네요. 썬루프 추가 옵션 해놨고요. 뒤쪽에서 풀 오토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요. B pillar 송풍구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가 있으니까 통풍 열선 시트가 뒷자리에도 다 있고요. 오디오 컨트롤러, rest 기능이 있죠. 이렇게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밀어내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 좀 누워서 이렇게 살짝 비스듬히 누워서 갈 수 있는 이 rest 기능 있는 차를 많이 찾으시거든요. 썬루프 있는 거. 자, 이렇게 모든 옵션을 다 갖췄습니다. 그러니까 듀얼 모니터 빼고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자, 원 매트는 뒤쪽에 있습니다. 모두 함께 드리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 있고요. 휠은 깨끗합니다. 반대편도 제가 확인했습니다. 자, 앞쪽만 확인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고요. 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된 이 EQ900, 자, 판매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3,200만 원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등록은 17년 10월에 됐고요. 18년형입니다. 18년형이기 때문에 19인치 휠과 ambient light, 그리고 글로브 박스에 CD-ROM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스마트 센스가 있었죠. 전좌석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아주 옵션이 풍부하고요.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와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 옵션을 해놓은 신차가 약 9,830만원 가량 하는 이 차량을 3,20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평소에 베이지 시트 EQ900 18년식 EQ900 3.3 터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